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곰돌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곰돌이 만드는 데 들어가는 재료는요, 요술풍선 한 개가 필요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요, 곰돌이도 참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앉아있는 곰돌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이 곰돌이를 만드시려면 뒤에 10cm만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곰돌이 머리에 들어가는 풍선 방울은요, 총 7개가 필요해요. 3cm, 2cm, 3cm, 2cm 이런 식으로 크고 작고 크고 작고를 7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3cm 방울, 첫 번째 방울은요, 항상 집게손을 하셔서 꼭 끼워 주셔야지만 풀어지지가 않아요. 3cm, 좀 작게 2cm, 그리고 한번 방울 돌릴 때는 처음에 4바퀴 돌렸으면 다음 것도 4바퀴, 꼭 일정하게 4바퀴씩 돌려주시면 됩니다. 3cm, 2cm, 3cm, 2cm를 총 7개를 이렇게 3cm, 또 2cm, 또 3cm. 자, 이렇게 7개가 만들어졌어요. 여기서 맨 마지막서부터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여기 매듭을 이렇게 감아주시고, 그러면 아까 앞에 집게 손가락 끼고 있는 부분은 아직도 그대로 끼고 있는 거예요. 여기 앞에 있는 방울 하나를 요 안으로 통과시켜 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얼굴 형태가 완성이 됐는데 양쪽 끝으로 보이는 여기가 귀가 될 거예요. 요 귀 되는 부분은 꼬집어 꼬기를 해줄 겁니다. 방울을 잡아당기시고 매듭을 눌러주시고 꼬아주시면 됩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. 자, 이렇게 얼굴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. 요 코 부분에 있는 주입구는 깔끔하게 가위로 좀 잘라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술풍선에 원벌룬으로 만드는 거는 항상 반형이 왔다 다시 똑같이 거꾸로 올라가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는 앞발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뒷발. 저는 뒷발을 좀 작게 만들 거예요. 좀 귀엽게 만들기 위해서예요. 그러면 또 어떻게 돼야 돼요? 앞발, 뒷발 했으면 뒷발, 앞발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또 뒷발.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것처럼 방울 똑같이 해서 앞발을 만들어주시고 방울 총 4개를 이렇게 또 매듭과 매듭 닿도록 해서 바깥으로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해서 이렇게 잠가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남아있는 풍선은 배 부분과 등 부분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배 부분을 만드실 때는요, 아까 앞발만큼의 사이즈를 만들어주시면 돼요. 자, 하나 만들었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바로 통과시켜서 뒤로 돌아서 똑같은 사이즈를 만들어 주시고, 이렇게 그 다음에 매듭을 목에 감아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완성이 되었어요. 그렇죠? 뒤에 거는 잘라서 깔끔하게 잘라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남아있는 매듭은 안 보이게 살짝 숨겨주시고요. 자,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가 완성되었습니다.